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요. 제자들을 처음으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근데 이 구절이 이해가 되지 않고 마음이 불편했어요. 시몬은 특히나 한 가정의 가장인데 가족을 돌봐야 될 그런 책임감과 의무가 있는데 생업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를 수 있었을까? 이 용기의 원천이 무엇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이해가 되지도 않았어요. 주위에 직업을 버리고 선교사로 떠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데요. 정말 특별한 부르심이 있어서 그런 선택을 하실 수 있었겠구나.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라고 부르실 때 나는 다른 사람이야. 제가 단념해버리고 저는 그런 용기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바로 따라가는 이 용기가 너무 궁금하고 더 알고 싶어서 기도하면서 묵상했습니다. 일 절부터 인간의 상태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그분께 몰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할 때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영혼을 채울 말씀 없이는 배고픈 상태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의 양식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한 가지는 썩어 없어지는 양식, 그냥 육체의 영양분을 채워주는 그런 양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존하는 생명에 이르도록 항상 있는 그 양식, 곧 예수님의 말씀을 언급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양식을 예수님에게서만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는 사람들이 이것을 알고 있기에 예수님께로 몰려드는 상황이에요. 이 절, 지금 시몬과 안드레가 허무하게 그물을 씻고 있어요. 모든 노력에 대한 결과가 조금이라도 없어 보여요. 완전 빈 그물을 씻고 있잖아요. 내가 부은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되어버렸을 때, 그에 따른 결과가 따라오지 않았을 때 얼마나 절망적이고 허무할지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아실 것입니다. 특히 시몬 베드로가 어부로서의 자기가 가지고 있던 기준, 상식, 경험, 자신감 이런 것들을 믿고 의지했을 때 겪는 이와 같은 낙담은 우리 인간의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절망적인 답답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찾아오십니다. 사람들이 밀려드는 상황 속에서 배에 올라타실 필요가 있으셨고, 그리고 특별히 시몬에게 관심을 가지고 말씀으로 다가오신 겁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권위적이지 않고 너는 나의 도움이 필요를 하니까 강요하시면서 다가오시는 게 아니라 정말 부드럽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이와 같이 저도 개인적으로 경험을 해봤지만 절망적인 상황일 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의 위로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특히나 예수님께서 먼저 늘 저희를 친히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헛수고의 원인이 자아를 의지한 것에 대한 결과라는 것도 깨닫게 하셨습니다. 저희가 마침내 예수님을 알아볼 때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찾았다 이렇게 간증을 하지만 실은 예수님께서는 저희를 늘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가까이 다가오시는 분이세요. 삼 장 마지막 부분, 예수님께서 말씀을 쫓아오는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친히 하나님의 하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 장면은 일, 이, 삼에서 오직 예수님에 해당되는 구절입니다. 지금 이 장면을 눈을 감으시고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화창한 날에 바람에 파도가 부드럽게 출렁이면서 예수님께서 타고 계신 배도 좌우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의 아름다운 경치를 바라보면서 뒷배경에 바다 위에 계셨으니까 정말 하늘의 메시지를 예수님의 음성으로 듣고 있어요. 그러고는 사 절에 예수님께서 또 명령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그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너희 그물들을 내려 한번 끌어당기라 하시매. 예수님은 이미 시몬의 마음을 꿰뚫고 계세요. 그리고 그 허무한 마음도 아시고 이 명령을 하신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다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예수님은 저희의 마음을 다 알아주세요. 알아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것에 위로가 되는 명령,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일, 이, 삼에 해당되는 오직 예수님입니다. 시몬이 오 절에 응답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어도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으나 불신을 보여줘요. 왜냐하면 대낮에 그물을 내리는 일은 자신이 어부로서 살아온 경험에 비하면 상식 밖의 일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나 시몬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시몬의 마음에는 아직까지 예수님이 중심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시몬은 순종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가 생각할 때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말씀이 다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그 말씀이 선하다는 것을, 그분의 깊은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게 좋다라는 것을 믿고 따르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몬과 그 형제가 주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한 거예요. 다 알지 못하더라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아, 저도 학교를 다닐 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니고 주말을 모두 알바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가는 것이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먹고 사는 일, 돈을 벌어야 한다는 현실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으시는 건가? 그냥 어린 마음에 그냥 그런 의문을 가졌었어요. 근데도 순종을 하고 나니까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께 예배에 찬양 드리고 제 영혼에 큰 위로와 평안함을 주는지 그 축복을, 부르심이 축복이라는 걸 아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감사드리고요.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서 육 절에 그들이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들이 이 일을 행하니 심히 많은 물고기가 잡혀 그들의 그물이 찢어지니라. 아, 이 기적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넘치는 축복을 주셔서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넘치는 축복을 주신다는 보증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따르라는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지금의 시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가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순종과 또 더 큰 헌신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음 사업에 사용된 배를 사용한 대가에 대해서 후하게 갚아주십니다. 이와 같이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에 모든 사람 위에 계신 같은 주께서 자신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보면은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을 다시 굳게 믿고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을 하나님의 사업에 충실히 사용하면 그에 따른 헌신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그 약속을 받게 되는 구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어서 칠 절. 그들이 다른 배에 있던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그들이 와서 자기들을 도와주기를 바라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우며 배들이 가라앉으려 하더라. 눈앞에 진짜 하나도 없었던 물고기가 그러니까 한 번의 말씀으로 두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넘쳐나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 그리고 이 우주와 만물을 통치하시는 능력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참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 창조주이시고 그런 분의 말씀을 불신한 자신 또한 보게 된 거죠. 팔 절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오 주여 내게서 떠나소서 나는 죄 많은 사람이니이다 하니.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히 말씀으로 깨달을 때 저희가 죄인임을 보게 되고 참 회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저 역시도 말씀을 열심히 보지 않을 때는 아, 나는 괜찮아 라는 이렇게 어리석은 착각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순간적으로 무의식적으로도. 근데 말씀을 자세히 보고 말씀에 나 자신을 노출시킬 때 아, 말씀에서 예수님의 인을 이렇게 거울로 비춰져서 제 죄가 비춰지는 거예요. 더 예민하게 내 죄가 무엇인지를 더 잘 깨닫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마음속에 담았던 죄, 이기심, 그러니까 욕심의 뿌리, 이런 것들이 자라는 그런 과정을 내가 방관하고 있었구나, 이런 것도 깨닫게 되고요. 그래서 아마도 베드로는 무한히 순결하신 예수님의 임재 앞에서 그분의 의로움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 얼마나 약하고 부족하, 부정한 상태에 있는지를 대조해서 비춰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순간이지만 자신의 본성, 자신의 불신에 대한 수치, 또 그에 비해서 너무나 깨끗하신 예수님의 신성함과 완전함에 압도당해서 지금 여기에 참 회개를 하게 됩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말하는 동시에 베드로는 그분에게서 정말 떠나서는 답이 없다는 것을 느끼면서 아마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예수님의 발에 매달려 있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놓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서 이런 자신의 안타까운 상태를 확실하게 인지하게 되면서 자아의존이 아니라 자아불신, 자아를 버리게 되고 자신의 답이 없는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붙잡고 그분만을 따라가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아를 버리고 하늘의 능력에 베드로가 이제 의지합니다. 그리하여 드디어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위한 사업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데요. 그리하여 예수님을 참으로 개인적인 구세주로 만나는 순간입니다. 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을 의지하는 베드로에게 명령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부터는 네가 사람들을 낚으리라 하시니. 첫 장에 첫 말씀하신 그 명령이 두려워 말라로 시작되어요. 그러니까 이제 믿을 수 있는 기적도 보여주셨고 또 말씀의 씨가 뿌려진 베드로의 마음속에 믿음도 생겨서 이제 자신의 자아도 부정하게 되었는데 바로 나를 따라라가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명령을 하셨어요. 제가 베드로의 입장에 서서 생각을 해보았어요. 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명령을 하셨어야 했는지. 저는 베드로가 자신의 무가치함을 깨달은 동시에 예수님이 너무 깨끗한 분이시라서 범접하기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완벽하신 예수님의 의로움에 자신의 죄된 본성을 계속 보게 되는 것도 두렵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생각하면 그 순간 이 경험을 바로 하고 난 즉시 정말 두려움이 확 들 것 같더라고요. 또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죄책감, 그분 앞에 서면 설수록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 아 나는 진짜 예수님처럼 이렇게 의롭지 않은데, 그래서 그런 마음, 어, 아니면은 뭐 정말 앞으로 예수님을 따르면 닥쳐오게 될 알지 못할 일에 대한 두려움, 예수님을 따르면서 감수해야 되는 손실, 또 가장으로서의 경제적인 어려움, 이런 것들을 겪어내야 한다는 그런 모든 걱정이 날 것 같았어요. 네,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루 앞에 일을 알지 못하는 인간의 나약함과 걱정을 아시고 저희를 달래듯이 여기에 베드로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따뜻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나를 의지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이런 동의어로 말씀을 해석하게 되더라고요. 요한 일서 사 장 십팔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에는 결코 두려움이 없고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나니 이는 두려움의 고통이 있기 때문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완전하게 되지 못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두려움의 고통을 겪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온전하고 완벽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밝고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기 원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일깨우게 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사람들을 낚으리라는 엄청난 약속까지 해주십니다. 이로써 베드로는 예수님의 구원 사업에 같이 동참할 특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아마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을 받는 것인지 다 인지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죄인임을 고백할 때는 예수님과 친구가 되고 하늘 아버지의 딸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 이해하지 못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부모님에게서도 다 경험하지 못했던 아버지의 따뜻한 품 안에서 그분의 용서와 자비, 은혜를 통하여 앞으로 나아갈 힘과 위로와 희망을 받았고 예수님의 보호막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천국이 얼마나 멀리 있는지 아님 가까이 왔는지 아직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따뜻한 율법과 사랑으로 이 땅에서 이미 어두웠던 저의 과거와 다른 삶을 살게 도와주셨습니다. 물론 베드로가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늘 즐겁고 놀랍고 감사한 일들만 경험한 것은 아닌 것처럼 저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서 상처받았던 일, 사탄의 방해로 아픔을 경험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에 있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를 망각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일이 버겁고 힘들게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멀리하여 곧 의심하고 불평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늘 제가 예수님을 찾을 때까지 늘 가까이서 저를 기다리셨고 또 부르셨습니다. 사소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매일 한결같이 뜨는 해를 보면서 예수님의 변함없고 조건 없는 사랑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죄를 단번에 버리지 못하는 저를 계속 용서해 주시고 죄에서 완전히 떠나 완전한 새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그분의 큰 사랑을 경험하였고 또 지금도 계속 끊임없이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가올 새로울 땅, 천국을 본향처럼 그리워하게 된 것도 감사하지만 오늘 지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스스로를 하찮게 생각하고 존재감이 별로 없던 저를 친히 기억해 주시고 저를 불러주시고 제가 예수님을 구주로 몰랐던 때에도 한결같이 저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베드로가 자기가 손에 쥐던 그물을 버리고 갈 수 있었던 것은 단순한 용기가 아니라 자아를 나타내는 그물에 대한 미련이 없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자아는 예수님의 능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곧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라갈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예수님을 부인하고도 후에 회개하고 또 성령을 받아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베드로가 많은 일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품성을 회복하여 예수님의 능력을 증거하고 그분께서 인간에게 품으셨던 그 사랑의 깊이를 온전히 깨닫게 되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바울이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저희를 위해 기도한 것처럼요. 이런 까닭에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곧 하늘과 땅에 있는 온 가족에게 이름을 주신 분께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분께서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에 따라 자신의 영을 통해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됨을 너희에게 허락하시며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속에 거하게 하시고 또 너희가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아 모든 성도들과 함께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어떠함을 능히 깨닫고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구하노라. 늘 예수님께 더, 더 가까이 나아감을 인생의 가장 큰 행복으로 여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저 모두 앞으로의 일들에 대한 걱정이나 또한 손에 쥐고 있었던 그 어떠한 세상적인 것들 모두 버리고 온전히 예수님을 따르시길 기도합니다. 언제나 예수님을 가장 먼저 선택하는 삶 안에서 기쁨과 평온함이 있을 테니까요.